오늘은 대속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또 며칠 동안 여러분들 잘 보내셨습니까? 지금 우리나라는 코로나 오미크론과의 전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우리 지역만 하더라도 우리 동네만 하더라도 참 코로나 청정지역으로 그렇게 알았었는데 참 우리 동네까지 또 우리 주변까지 이 코로나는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코로나로 자유로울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지역에 우리 목사님도 사모님도 가족도 코로나 확진이 된 그런 교회도 있고요. 또 성도들 할 것 없이 또 우리 학생들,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초등학생들, 유치원생들까지 코로나 확진이 되었다라는 소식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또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 코로나 오미크론도 극복해 줄 수 있도록 오늘 특별히 오늘 금요 기도에는 우리가 위에서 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늘 건강할 수 있기를, 평안할 수 있기를 부족한 종이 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제자들의 요구에서 그들의 관심이 예수님의 마음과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가 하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제자들이 생각하는 것과 메시아이신 우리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것은 너무나 차이가 많았어요. 제자들은 메시아 왕국이 건설이 되면, 우리 예수님께서 왕자리에 앉게 되면 누가 좋은 자리에 앉을까? 제자들의 관심은 뜻밖에도 자리 권력에 더 관심을 기울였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권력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데는 섬김의 종으로 살아야 한다. 그것을 오늘 말씀해 주는 내용이 오늘 전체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0장부터 35절부터 10장 35절 45절의 핵심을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분 주보에도, 여러분 가지고 있는 주보에도 나와 있지만은요, 섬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섬김이 얼마나 중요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참 섬김의 삶이 중요한가를 오늘 우리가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핵심 요절이 45절인데요. 우리 같이 함께 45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여기에서 인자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겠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대접을 받으려고, 높임을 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십자가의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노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에 있어서 이 섬김이라는 것은 너무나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섬김이라는 단어를 헬라어로 이렇게 말합니다. 디아코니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디아코니아 정신, 섬김의 정신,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디아코니아, 이 섬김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는 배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디아코니아, 이 그 뜻은, 섬김이라는 이 뜻은, 디아코니아 뜻은 원어에 이런 뜻이 있어요. 식탁에서 시중을 드는 것이다.
우리가 식탁에 앉게 되면 반찬도 갖다 주고 음식도 갖다 주고 또 시중을 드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가 바로 섬김이에요. 이게 바로 디아코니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에요. 이 섬김은 여러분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섬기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교회에서 강조하는 예배입니다. 예배. 이 예배와 함께 복음 선포의 사도적인 그 봉사로서의 의미가 바로 섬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죠. 이 예배를 드리는 것도 디아코니아의 한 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 우리가 예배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리고 우리 공경희 권사님 오늘 대표 기도를 잘 해주셨는데 대표 기도로 섬기는 것. 또 찬양으로 섬기는 것. 이 섬긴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이 바로 디아코니아 섬김인데 특별히 복음 선포의 사도적인 봉사를 일컫습니다. 그래서 사회봉사, 지역 사회봉사, 이 모든 것이 바로 디아코니아입니다. 자, 그래서 이 디아코니아는 이웃과 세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특별히 하나님을 잘 섬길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세상을 섬기고 이웃을 잘 섬기도록 하는 것이 디아코니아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느냐 없느냐 굉장히 중요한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디아코니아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실천적으로 표현되는 기독교 영성의 구체적인 모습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디아코니아를 실천하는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디아코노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디아코노스는 무슨 말이냐 하면 시중드는 사람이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디아코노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진정한 디아코노스, 섬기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이 어떤 내용으로 펼쳐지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향해 걸어가시는 순간에도 제자들은 어떤 면에서 철이 없었어요. 좀 제자들이 철이 좀 들어야 되는데 좀 영적으로 좀 제자라면 더 성숙하고 그래야 되는데 예수님이 이제 머지않아 십자가에 달리실 텐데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영광의 자리만 눈이 멀어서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는 거예요. 제자들끼리 서로 경쟁하는 거예요. 세베대의 두 아들이 있었죠. 야고보와 요한. 노골적으로 예수님의 좌우편 자리를 요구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성숙했다면 아마도 그 자리를 요구했겠습니까? 영적으로 좀 철이 들었다고 그랬으면 그렇게 이야기했겠습니까? 이것이 어떻게 보면 오늘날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아닌가, 오늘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많은 모습이 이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 좌우편 자리를 노리기 위해서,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다툽니다. 가장 높고 좋은 자리를 차지하려는 이 다툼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뿐만 아니라 또 다른 여러 명의 제자들이 동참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참 예수님의 마음은 아마 참 절망적일 거예요. 내가 그래도 제자라고 그렇게 훈련시키고 그렇게 같이 다니면서 예수님에게 배웠다는 그 제자들이 다 자리 다툼에 눈이 멀어서 다른 제자들조차도 동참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오늘 책망하십니다. 그러면서 섬김과 낮아짐에 대해 교훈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오늘 성경에 나오는 제자들과 같이 높아지려고 하는지 아니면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의 섬김을 실천하며 사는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돌아볼 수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크고자 하고 으뜸이 되고자 하면 먼저 종이 되어야 한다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43절, 44절 우리 다 같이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제자들이 다투고 좌편에 좀 함께 해주세요. 우편에 함께 해주세요. 노골적으로 좋은 자리에 권력을 좀 주십시오. 조선시대 같으면 좌의정이 되게 해주세요. 우의정이 되게 해주세요. 이 말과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이 왕자리에 앉았으니까 나를 좌의정으로 앉게 해주세요. 우의정으로 앉게 해주세요. 이런 말이에요. 높은 자리에 좀 앉게 해주세요. 그때 예수님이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가치는 세상의 것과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영광의 날에 세상의 기준대로 막강한 권력을 얻기 위해 서로 다투었습니다. 여전히 옛 모습을 버리지 못하고 세상의 가치를 따라 세상의 정욕을 쫓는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인정받고 섬김을 받으려는 세상의 기준에서 돌이켜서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섬기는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완전히 삶이 전환되어야 한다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교단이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노회가 전국에 69개 우리 교단의 노회가 있는데요. 69개 노회 가운데 우리는 무지역 노회에 속한 평양노회입니다. 그래서 평양노회는 역사가 뿌리가 매우 깊은 노회입니다. 평양에서부터 시작한 노회이기 때문에 아주 역사성이 굉장히 역사가 깊은 그런 노회예요.
1년에 노회를 두 번 합니다. 봄에 한 번 하고 가을에 한 번 하고. 그래서 노회하는데 이번에 4월 노회는 196회. 그러니까 역사가 굉장히 깊죠. 196번째 노회를 하니까. 그런데 우리 교단 노회는 노회 때마다 다른 노회도 마찬가지지만 목사 안수식을 합니다. 그래서 목사 안수식을 노회에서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노회에서 하는 날에 이제 목사 안수자들이 다 준비를 하죠. 또 목사 가운도 준비를 하고 다 이렇게 준비가 되는데 특별한 순서가 있어요. 제가 사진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순서입니다. 노회 때 목사 안수식에 세족식이 있어요. 우리 69개 노회들이 있지만은 세족식을 거행하는 노회가 거의 없을 거예요. 평양 노회가 거의 아마 유일하다 싶을 거예요. 아주 특별한 시간을 갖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지금 목사 안수자들이죠. 남자분들도 있고 여자분들도 있고 다 있는데 각 개교회 전도사님들이에요. 다 전임 전도사님들. 이제 근데 오늘 노회 때에 안수를 받는 거예요. 목사 안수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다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운을 입고 스톨을 두르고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준비하고 있는데 여기 앞에 서 있는 분들이 누구냐 하면 그 교회 담임 목사님들이에요. 그 교회 담임 목사님들이 그 안수 받는 전도사님, 이제 목사 안수 받는 그분 앞에 다 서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리고 안수자 앞에는 대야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이 떠져 있고 대야가 준비되어 있고 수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담임 목사님들이 이제 안수자들에게 무릎을 꿇고 그 안수자의 발을 씻어줍니다. 담임 목사의 권위를 내려놓고 그 전도사님 목사 되는 사람의 발을 씻어줍니다. 이게 바로 세족식이에요.
그래서 섬기는 예수님이 그렇게 제자들을 섬겼듯이 담임 목사도 그 부교역자를 그런 마음으로 섬겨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노회는 목사 안수식에 꼭 세족식을 합니다. 세족식을 하면서 목사 임직을 받는 사람들이 큰 감동을 받고 또 담임 목사도 또 하나님 주시는 또 은혜를 받게 됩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은 섬기려 하고 자신을 대속물로 주려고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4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섬기기 위해서, 대속제물을 담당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희생이라는 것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내가 희생되지 않으면 생명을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봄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참 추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봄이 오기 시작합니다. 씨앗이 땅속 깊이 묻어 죽을 때에 새 생명이 탄생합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위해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는 섬김의 삶을 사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십자가 대속물로 드리셨습니다. 로마서 14장 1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우리들도 예수님을 본받아서 희생과 섬김을 통해 그분의 삶을 실천하며 살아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 자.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참 세상이 어렵고 힘들고 대통령 선거도 끝나고 나서 주일도 이야기했지만은 완전히 분열이 되어서 완전히 나누어져서 서로 지역도 나누어지고 계층도 나누어지고 당도 나누어지고 이런 우리 대한민국의 그런 상황인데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은요, 우리는 누구 편이 되어야 되겠어요? 우리는 하나님 편입니다. 할렐루야. 세상의 어떤 권력의 편도 아니에요. 하나님 편이에요. 정말 우리나라가 잘 통합이 되고 잘 화합이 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가 어떻게 세워진 나라입니까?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그래서 오늘 밤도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절기를 지키면서 또 금요 기도회로 주님의 전으로 나왔습니다. 코로나 오미크론으로 인하여서 교회마다 또 모이는 것이 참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 성도들 또 자녀들 가운데서도 코로나 확진자가 생겨서 참 어려운 이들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는 이 성전을 떠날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날 수 없는 존재임을 믿고 오늘 이 밤에 금요기도회로 시작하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닮아서 낮아져서 섬김의 삶으로 살아가는 하나의 밀알이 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